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속에 한번 돌아봤습니다. 자, 돌아서니까 좋은 약초 하나 촬영해야 되겠죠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이 약초 이름은 개옷나무입니다. 이 옷나무과에 속하는 낙엽활엽 이 소교목입니다. 이 생약명은 건칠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습니다. 이 산기슭의 숲속이나 산자락에 많이 자랍니다. 우리나라 고유 온나무입니다. 잎은 이렇게 어긋나면서 자랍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그리고 이 일의 깃골 겹잎으로 잎자루가 굉장히 길게 생겼습니다. 이 작은 잎은 이렇게 10개 이상 구성되어 납니다. 이 잎끝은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습니다. 꽃은 5월경 노란빛을 띤 녹색으로 이렇게 잎겨드랑이에서 나와 핍니다. 열매는 10월경 노란빛을 띤 갈색으로 둥글게 핵가로 익습니다. 이 작은 가지는 잎줄기와 더불어 이렇게 붉은색을 띱니다. 그리고 흰털이 듬성듬성 나 있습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강력한 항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존 암치료약 효능의 10배 이상 항암 작용을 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특히 위암을 예방해주고 위염과 위궤양을 치료해주는 효과 큰 약초입니다. 이 위염은 위벽에 염증이 생기고 헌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시간이 지나면 만성 위염이 되고 이 위궤양으로 발전합니다. 이 만성 위염은 소화불량과 구역질, 속쓰림, 더부룩함, 흑변, 식후의 불편감이 나타나고 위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증상입니다. 위염과 비슷하나 이 강도가 세어지는 그런 증상입니다. 이 위궤양은 위염의 상태가 지속되어 나타나고 이 상복부 통증과 이 식후 복통, 소화불량과 체중의 감소, 피가 섞인 이 구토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그 후에 위에 사마귀 같은 용종덩어리가 생기고 위선종이 진행되어 악성종양인 암세포가 위에 전반적으로 퍼져 위암이 발생합니다. 이 위벽을 강화해주고 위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며 튼튼하게 해주는 우루시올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약초입니다.
결국은 위염과 위궤양을 예방해주고 이 위용종 덩어리와 위선종 그리고 위암 덩어리를 싸그리 녹여주는 효과 큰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위염과 위궤양을 3개월 정도면 이 달인물을 마시면 완치해주는 효과 큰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위장병의 주요 원인인 헬리코박터 파이로균을 짧은 시간 내에 살균하여 위장을 매우 젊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죽을 때까지 고생하게 만드는 위무력증과 위하수증 증세도 빠르게 치유해주는 아주 효과 큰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 자궁암과 난소암 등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팔이 굉장히 아프네요. 이 배꼽 주위에 통증이 나는 증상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인체의 중심에 있고 이 주요 장기가 집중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. 다른 이 복부층보다 매우 얇기 때문에 주위를 누르거나 이 자극을 가하면 예민하게 느끼고 통증이 나타납니다. 이 배가 아파오는 맹장염과 그리고 이 배꼽 중앙 위쪽에 통증이 있다면 이 위염과 췌장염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이 소장의 염증이나 경련이 일어났을 때 나타나기도 하고 이 배꼽 탈장으로 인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이 척추질환과 장염에 의해서도 나타나기도 하며 그 외 다양한 원인으로 오는 이 증상들을 말합니다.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이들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오줌 소태인 원인인 방광염에 좋은 약초입니다. 여성들에게 잘 걸린다고 하여 여자 감기라고 불립니다. 이 소변이 보는 횟수가 많아지고 그리고 소변을 보고 나도 시원하지 않고 따끔거리고 아픈 증상을 오줌 소태라 말합니다. 이 방광에 염증이 생겨서 나타나는 그런 증상입니다. 이 신장에서 소변이 만들어지고 방광으로 내려오는 요관을 거쳐 방광에 소변이 저장됩니다. 이 소변을 모으는 방광에 세균이 침입하여 염증이 생기는 것을 방광염이라 합니다. 제일 큰 원인은 이 대변에 섞여 있다가 항문 주위에 살고 있는 이 대장균입니다. 여성들은 이 남성에 비해 요도가 짧고 월경이 있어 특히 더 잘 나타납니다.
이 증상은 빈뇨 증상과 이 절박뇨, 그리고 배뇨통, 이 혈뇨 증상과 아랫배 통증이 잘 나타납니다. 이 급하게 화장실에 소변을 보려고 하면 찔끔찔끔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이 잔뇨감과 이 소변색도 탁해지고 냄새도 심해집니다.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어혈을 풀어주고 혈전을 제거하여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. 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많이 쌓이면서 혈전을 생성하여 혈관벽을 두껍게 하고 혈관을 좁아지게 만드는 그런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낡은 수도관이라고 부르고 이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져 혈액의 흐름을 차단하게 하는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. 이상지질 혈증인 고지혈증과 고혈압, 당뇨병 등이 원인이 되어 많이 나타납니다. 이 동맥경화가 혈관의 어느 부위에 발생하는지가 이 질환의 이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이 보통 주로 심뇌혈관에 많은 영향을 끼쳐 뇌졸중과 중풍, 심장병, 심근경색증 등 생명과 직결된 위험한 질환을 일으키는 증상입니다. 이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혈관과 혈액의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위험한 인자들을 없애주는 효과가 굉장히 탁월한 약초입니다. 이 봄에 어린 새순은 생으로 먹거나 데쳐서 먹으면 이 쓴맛이 조금 나지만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. 이 가지를 채취하여 적당하게 썰어 볶거나 살짝 태워서 그늘에 말려 독을 반드시 없애주고 먹어야 됩니다. 옷이 올랐을 때는 생당야를 먹거나 이 칠해목을 달여 먹거나, 요즘은 신약이 많아 먹기 전에 먹으면 옷을 안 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늘에 바짝 말린 개운나무는 많은 양을 쓰면 안됩니다. 약 4g과 물 500cc에서 600cc에 넣고 달여 여러 번 나누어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개운나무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